1위 ERA. 진짜 가을 롯데 가온다. 박세웅 부활, 홍민기 합류, 후반기 롯데 자이언츠의 미친 질주. 올해 롯데 자이언츠의 시즌은 분명히 다르다. 한때 타격의 팀이라는 별명이 아깝지 않을 만큼 불방망이 야구로 팬들을 들썩이게 했던 롯데. 하지만 2025년 후반기 롯데는 완전히 다른 팀이 되었다. 타선의 힘은 유지하면서 마운드는 리그 최정상급으로 탈바꿈했다. 가을야구 진출 가능성이 90%를 훌쩍 넘었고 이제는 3위 수성은 물론 더 높은 곳을 노리는 진짜 도전이 시작됐다. 8월 3일 고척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전, 롯데는 9대3으로 완승을 거두며 또다시 위닝 시리즈를 차지했다. 이로써 롯데는 최근 4연속 위닝 시리즈를 이어갔고 시즌 성적은 57승 44패 3무, 승률 0.564로 상승했다. 4위 SSG 랜더스와의 승차는 5경기, 2위 LG 트윈스와의 승차도 4경기로 상위권이 촘촘히 얽혀있지만 롯데만큼은 그 틈에서 한숨 돌릴 여유가 생겼다. 아직 약 40경기가 남았지만 롯데의 현 위치는 도전자의 심장에서 안정권 수성으로 바뀌고 있다. 최근 4연속 위닝 시리즈 달성, 롯데가 보여주는 경기력은 완전히 달라졌다. 예전에는 12경기 연승에 그치고 금방 연패의 늪에 빠졌던 팀이었다. 그러나 이제는 매 시리즈마다 최소한 위닝, 즉 두 경기를 잡아내는 안정감이 생겼다. 위닝 시리즈는 단순히 몇 경기 이기는 것이 아니다. 매 시리즈마다 분위기와 흐름을 내 것으로 만들겠다는 강한 정신력이 깃든 결과다. 특히 이번 8월 3일 키움전 대승은 그 상징과도 같다. 승차 45경기라는 것 보기에 좁은 간격이지만 롯데의 팀 분위기는 어느 해보다도 탄탄하다. 그리고 이 흐름은 시즌 끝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선수단 전체에 자신감이 돌고 우리가 해냈다는 기운이 진하게 흐르고 있다. 롯데의 후반기 평균 자책점은 2.95, 당당히 리그 1위다. 선발진 평균 자책점은 3.14로 4위, 불펜은 2.80으로 리그 1위에 빛난다. 타선의 팀에서 투수력의 팀으로 롯데의 변화는 단순한 반전이 아니라 리그 전체에 충격을 안겨주고 있다. 선발과 불펜의 밸런스가 극적으로 살아나며 어떤 상대도 롯데 마운드를 쉽게 넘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 팀 평균 자책점 ERA 2.95. 이 수치는 우리가 더 이상 롯데가 아니다라는 선언과도 같다. 시즌 초반만 해도 마운드에 대한 우려가 있었지만 후반기 들어선 오히려 누가 롯데를 넘을 수 있을까? 가 새로운 질문이 됐다. 선발과 불펜이 균형을 이루며 상대팀에게 한 점도 허락하지 않는 철벽 야구를 실현 중이다. 선발진은 경기 초반을 완벽히 틀어막고 불펜은 경기 후반을 확실하게 지킨다. 단순히 평균 자책점만 낮은 게 아니다. 위기 관리 능력, 중요한 순간 집중력 등 모든 지표에서 리그 최상위권에 있다. 이처럼 투수진이 단단하면 타선도 더욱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 수 있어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된다. 롯데 마운드는 이제 상대 팀들이 가장 껄끄러워하는 넘사벽이 되었다. 롯데 마운드의 심장은 박세웅이다. 한때 기복 있는 경기력으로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지만 후반기 들어 완벽히 부활했다. 8월 3일 키움전에서는 7이닝 8피안타 1볼넷 7탈3진 3실점의 완벽투로 시즌 11승째를 따냈다. 후반기 3경기에서 2승, 평균 자책점 1.80, 20이닝 4자책점, 에이스의 위엄을 온전히 증명해냈다. 박세웅의 강력한 복권은 롯데 선발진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숨은 일꾼. 외국인 투수 터커 데이비슨은 와르르 무너지는 스타일은 아니다. 후반기 3경기 모두 5이닝을 소화했고 평균 자책점은 4.80, 15이닝 8자책점. 다소 아쉬운 이닝 소화력이지만 데이비슨이 등판한 경기에서 롯데는 모두 승리를 챙겼다. 즉, 데이비슨은 최소한 팀의 마이너스는 아닌 오히려 조용히 승리 발판을 만들어주고 있는 숨은 공신이다. 션 완성. 롯데는 후반기 15경기 중 단 한 경기만 5이닝을 채우지 못했다. 그 외 14경기에서 모두 5이닝 이상을 소화했다. 퀄리티 스타트 8경기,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도 3경기. 경기 초반 무너지는 악몽은 이제 옛말이다. 선발진이 중심을 잡으니 불펜 운용도 자연스럽게 수월해졌다. 올 시즌 후반기 롯데 불펜의 비밀병기는 바로 홍민기다. 후반기부터 필승조에 합류한 홍민기는 정철원, 최준용, 김원중과 함께 막강한 뒷문을 완성했다. 경기 중반 이후를 확실하게 책임질 수 있는 인원이 늘어나면서 기존 필승조들이 번갈아 휴식할 여유가 생겼다. 선발이 6이닝 이상 소화해주면 불펜의 부담이 크게 줄고 그 결과가 곧 리그 1위라는 압도적 불펜 평균 자책점으로 나타난 것이다. 이 모든 변화는 단순한 운이 아니다. 롯데 자이언츠는 시즌 중반부를 거치면서 진짜 강팀의 DNA를 갖췄다. 불안정했던 마운드는 리그 최강으로 변모했고 타선은 언제든 점수를 만들어낼 준비가 되어 있다. 승리의 공식이 완성됐으니 3위 고수는 물론 더 높은 순위도 이제 꿈이 아니다. 이제는 순위 싸움이 아니라 어디까지 오를지의 문제만 남았다. 이제 롯데 자이언츠 팬들은 두근거릴 수밖에 없다. 매 경기 투수와 타자가 하나 되어 만들어내는 이긴다는 확신, 그리고 승리의 기쁨. 오랜 기다림 끝에 진짜 강팀의 야구, 가을야구의 주인공이 될 준비를 모두 마쳤다. 후반기 롯데 자이언츠의 돌풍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다.
선발과 불펜, 그리고 타선까지 완전체가 되어 롯데는 가을야구의 주인공을 넘어 진짜 우승 후보로 우뚝 서고 있다. 이제 남은 건 그 힘을 끝까지 이어가는 것뿐이다. 롯데 자이언츠의 새로운 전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써지고 있다. 여러분, 롯데 자이언츠의 뜨거운 질주, 앞으로의 모든 순간을 함께 응원합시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야구의 진짜 재미, 스포츠의 감동을 전하는 유튜브 ProAction Spot. 지금 바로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 함께하면 더욱 즐거운 가을야구, 롯데와 ProAction Spot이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